현재 시간 6시 15분쯤 됐고요. 이제 선동이만 내려오면 출발할 겁니다.
야, 씨. 벌레가 많구만.
너는 장갑에 다 묻은 거지. 난 여기 이 앞쪽이 다 묻어가지고 난리가 났다. 진짜 한번 가면 세차해야 돼.
아, 그러니까. 이따 또 밤에 또 못 올 거 아니야?
그치? 오케이, 출발 준비 완료.
오케이. 아, 오케이. 가자.
으흠. 날씨가 오전엔 흐림이고 오후에는 화창한데 졸라 더운 걸로 이제 그렇게 나오더라.
어. 햇빛 쬐면 더울 것 같아.
자, 둘째 날 본격 일정.
아, 예.
진짜 몇 시간 달려야 되는 게 이거? <laughs> 일단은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고
하, 거기까지 가는데 한 몇 킬로 정도 돼?
10km 그거
아니, 아니, 저기. 우리 거기 사랑, 어디야?
아 200km.
어, 200킬로? 200킬로면 또 가서 또 넣어야 되겠네?
<laughs> 그치.
어. 들어가기 전에 넣어야 되겠다, 그지?
아, 근데 그 근처는 고급류가 딱히 안 보여가지고.
어, 어.
아, 신호등 오질나게 많다. 시내 아니랄까봐.
그러니까, 아, 예. 너무 많은 거네, 이거?
아, 그래도 연동해서 한 번에 뻥 뚫리게끔 해놨겠지.
음, 그렇겠지?
그거 안 해주면 나 여기 지역감정 생긴다, 이제 또.
아, <laughs>
<laughs> 자. 연동되네. 잘 해놨네.
그러게.
아, 신호 잘 해놨다.
그러니까, 이러면 뭐 괜찮지?
물론 이제 지금 아침 일찍이라 차가 없으니까 그나마 이렇게 먹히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다.
<laughs> 아, 아, 아,
진짜. 야, 씨, 신호등 열 몇 개를 한 번에 통과했네. <laughs> 진짜.
그러네. 차가 없어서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
아, 전에 일산, 옛날 일산.
어,
진짜. 거기서는 신호가 계속 걸리니까, <laughs> 여기 내 쪽이 딱 파란불로 바뀌면 저 앞에 건 빨간불로 바뀌는 그런 식으로 돼가지고, 아, 일산이 겁내 짜증났지, 이제.
어, 어, 어. 그래, 짜증나지. 씨.
파주 올라갈 일이 있으면 이제 일산, 거기만 가면 이제 막 짜증이 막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음, 아.
<laughs>
자, 우리 목적지까지는 도착 예정 시간이 몇 시야?
현재는 10시.
10시, 오케이.
그거, 중간에 뭐 한 번 쉬고 하면 딱 10시 반 되겠네.
딱 좋네. 어, 어.
아니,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인간이 신분증도 안 들고 다니면 진짜, 씨.
<laughs> 아니, 원래 다 되는 거 아니야, 그냥?
<laughs> 야, 다 되는 게 어딨어.
아니, 어찌 조회하면 다 나오잖아. <laughs>
아니, 야, 지문으로 조회하더라도 시간 꽤 오래 걸리는데. <laughs> 저기 셀프, 현대주유소.
아, 그래? 어, 어.
브레이크 신호등 걸렸다.
야, 그 경찰관은 나 되게 배려 많이 해준 거네?
그렇지.
어,
괴롭히려고 마음 먹었으면은 신분 조회할 때까지 기다리라고 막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이제
응, 어, 어,
음주운전 걸려가지고 오토바이로 하는 애들 많으니까 그거 알고 있는 경찰관들은 진짜 지잡듯이 잡거든.
어, 어, 어,
기다리라고 해갖고 이제 조회 막 20분, 30분 걸리고 막 이제 <laughs>
어, 씨.
혼자 탈 때도 설마 신분증 안 들고 다니는 건 아니지?
어, 안, 아니, 나 안 갖고 다녀, 아예.
야, 사고 나면 연락을 못 해.
어,
사고 나면은 그러면 무조건 들고 다녀야 돼.
그런가?
고급유도 가격 많이 내려갔네?
그러게. 야, 이런데 고급유가 있어?
앞쪽에 있겠지? 잘 불러보고 해봐.
알았어, 내가 볼게.
이쪽은 없고 저 앞에 있다.
어, 그래.
저거 하나 있다.
아, 예.
아, 주행 가는 거리가 딱 10km 남았는데 19.3m.
아, 그래? 야,
끝까지 끝까지 달리고 끝까지 진짜.
그래, 간당간당했네. 난 딱 불 들어왔어.
<laughs>
그러니까.
자, 주행 가는 거리가 10km에서 얼마나 늘까? 350km.
어, 350km?
<laughs>
야, 씨.
야, 이제 출퇴근 시간이랑 출근 시간이 느껴지는 게 차들이 이제 슬슬 많아지네.
아, 그래?
음.
빨리 가야 되겠다, 씨.
음.
나도 이게 잘 타면 한 280, 90 타는 것 같아.
음.
주유하면.
잘 나오네.
어.
연료통은 13리터인가 10, 그 정도, 15?
15, 15 같아, 15. 어, 15인 것 같아.
잘 나오네.
응. 그건 진짜, 근데 진짜 잘 타야 되는 거고. <laughs> 아, 살살살살 다니면.
<laughs> 오케이.
오케이, 가자.
뒤에 차 주의하고,
어,
여기도 차 주의해야 되고,
아이,
아우, 트럭, 고!
어.
줄 수 있으면 고! 돌리자!
아침에 이렇게 오토바이 타니까 좋네, 또. <laughs> 야, 언제 이렇게 타봐, 또.
<laughs>
아,
새벽같이 일어나서, 잉?
어.
임실역. 임실치즈. <laughs> 어, 그래.
야, 임실 여기 있어? <laughs>
어, 여기가 임실치즈로 그거지, 이제.
그러니까.
여기가 그, 치즈 관련해서 크게 테마파크 지어놓은 게 있거든.
어. 치즈 체험.
음. 근데 우린 올 일이 없지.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이.
그치. 어.
<laughs> 애 있는 사람들이 몰라도, 어, 출발. <laughs>
그러게. <laughs> 오, 찢어지는 거 아니에요? 파닥파닥 거려가지고.
어, 그런 경우도 있어.
아, 그래?
어.
아, 씨.
바람막이 내가 예전에 자전거 샀으니까 자전거 바람막이 입고서 오토바이 탄 적이 있는데 자전거는 보통 여기 타공으로 해갖고 그 고무 재질 늘어나는 식으로 이제 돼 있는데 한 바퀴 돌고 오니까 여기 다 찢어져 있더라고 이제 <laughs> 그래가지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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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아, 그래? 아, 씨.
그 정도 그런 재질은 괜찮지.
뭐, 찢어. 어,
자전거처럼 이제 뭐 타공 메쉬라고 하지.
어, 어.
이제 늘어나는 메쉬 있잖아 이제.
아, 메쉬 이런 거.
응, 어. 그런 것만 아니면 뭐 참 달리기 좋아. <laughs> 응.
그러니까, 뻥 뚫렸는데?
진짜 전라도는 이런 게 좋아.
어. 다 망했네, 다 망했어. 주유소군, 휴게소군.
그러니까 이렇게 차가 없으니 망할 만하지. 지금 출근 시간인데 저기는 저것도 망했네.
그러니까, 어. 야, 저 뭐야, 저거, 씨.
<laughs>
와. 저 뭐 짓다 만 거야? 아니면 뭐야, 저거.
음. 아니 진짜 망 거 같네.
그지?
음.
와. 진짜 차도 없네. <laughs> 야, 뒤에 따라오는 차들도 없고, 뭐, 와.
<laughs> 무슨 오토바이고 배달인가? 왜 쌍라이트 키고 그래?
그러게. <laughs>
할리, 할리였구만.
할리야? 아.
손 흔들어 달라고 쌍라이트 킨 건가?
그런 거 같은데?
<laughs>
야, 저분도 아침 일찍 움직이는데?
아 그래 이런 동네면 할리 탈만 하겠다. <laughs> 방지턱도 없고, 차도 없고 유유자적하니.
어, 그렇지. 어,
아 구름 넘어오는 게, 야 <laughs> 이거 좀, 아 지난번처럼 또 그렇게 되진 않겠지.
어. 와, 아, 그 멋있다. 왼쪽에. 여기 완전, 완전 높은 봉우리 아니야, 저기?
어, 천왕봉일 수도 있지. 어.
어, 비만 안 오면 되지, 뭐.
음. 야, 휴게소나 편의점 이런 게 아예 안 나오네. 근데.
어, 그러게.
한 시간 달렸으니까
없을 것 같아, 이 동네는. 어.
이제 쉴 때 됐는데.
그래.
생각보다 뭐지, 우리가 좀 많이 조져가지고 여유가 있어.
어. 오케이. 이게 조진 거야? <laughs>
아까 열심히 조졌지? <laughs>
아, 그런 거야? 어. 뭐, 다이렉트로 가도 되고, 중간에 쉬어도 되고.
응. 한번 쉬어야지.
나는, 어, 그래.
쉬엄쉬엄 가야지.
어.
어차피 이따 밤에도 존나 열심히 달려야 되는데 쉬엄쉬엄 체력 쌓아야지.
어. 그래.
여 앞에서 세우자고 잠깐만.
아, 여기? 오케이.
응. 야, 진짜 어떻게 이렇게 차가 없을 수가 있을까?
차들이 없네.
응.
<laughs>
자, 여기서 한번 바꿔 타보고.
그래.
응. 이씨. 선노아, 내 거 클러치는 거의 끝까지 놔야지 연결이 되거든?
어. 끝까지 놔야지. 아예, 아, 어,
놓자마자 연결되는 게 아니야. 끝까지 놔야지 이제 연결이 되는 그런 식이라서.
어, 어,
이건 내가 지금 아직 한 번도 안 타봐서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출발은 똑같아.
어, 어, 어,
그냥 살짝만 감고 이제 그러면서 클러치 놓고.
어, 어,
근데 이제 좀 나는 무섭다 그러면은 RPM을 대충,
어. 아, 좀 올린 다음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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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거 너무 높은 거고, 살짝만 올려도 얘는 힘이 세서 니 거랑 똑같아서 잘 나가니까 한번 해보자고. 뒤에 차 안 오고.
그래.
음.
야, 이거, 뭐야, 저기, 안 해도 되겠어?
상관없어.
내비게이션?
괜찮아. 어차피 10km 정도만 가면 직진이다.
어, 아, 그래?
음.
<laughs> 야, 이거, 오, 씨. 야,
야, 나도 탄다. <laughs> 이렇게.
야, 잠깐만.
클러치 잡고 일단 넣고,
어. 내가 먼저 가?
일단 먼저 출발해. 지금 뒤에 차 안 오니까.
야, 이거, 야, 이거, 아, 기어 앞에 나오는구나.
음.
아, 그러네.
음.
클러치를 뭐 끝까지 놔야 되네.
어. 오케이. 얘는 놓자마자구나.
어. 오.
적응 안 될 거야, 처음엔.
그러네.
응.
끝까지 놔야 되네.
음.
야, 뭔가 <laughs> 다른데?
다르지? <laughs>
어. 야, 바람도 별로 안 오고. <laughs>
편해, 그게. 편하니까 타는 거지. 아, 확실히 T120은 오도도동 해갖고 달리는 게 괜찮긴 한데 바람이 너무 세다. 야, 이거 바람 정통이네, 진짜.
어, 세지. 야, 이거 속도계 어디 나왔어? 속도계?
아, 유튜브 때문에 다 가린 거야.
아, 그런 거야?
야,
어.
이거 어떻게, 이거 타고 어떻게 100을 달리냐. 야, 대단하다, 진짜.
그래? 야, 지금 속도가 몇이야? 나 모르겠는데, 이거?
지금 100km.
아, 지금 100km야? 어. 어, 별로 안 나가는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아니, 안 나가는 게 아니라 속도감을 모르겠어.
걔가 속도감이 좀 많이 없어.
앞에 윈드스크린 있어서 그렇구나, 이게. 야,
아, 잘 나가는구나. 추월.
어이,
야, 겁나 힘들다, 지금. 야, 존나 힘드네. 앞에 신호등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브레이크는 진짜 잘 듣네.
아, 잘 듣는 거야?
어.
야, 이거 앞에 윈드스크린 있으니까 헬멧 쉴드 올리고 가도 되는데?
어, 맞아. 나도 그래서 맨날 올려.
어, 어, 야, 씨. 야, 묵직하다, 오토바이가.
많이 무겁지?
어, 어. 괜찮은데? <laughs> 어,
<laughs> 우와, 바람이 왜 이렇게 세냐, 이건. <laughs> 어,
세지. 어떤 거냐, 원태야, 내 오토바이.
확실히 T100보다는 T120을 사야 되는 게 확실하다, 진짜.
어, 아, 그래?
뭐, 전통의 T100 다 필요 없어. 그냥 T120이야.
어, 어,
내 기준에는. 일단은, 핸들을 너무 높여놔서 속도를 내면 바람 때문에 뒤로 이렇게 막 밀려나가는 그런 느낌이거든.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진짜 본격적으로 난 속도도 즐긴다 하면은 핸들을 올리면 안 되네, 얘는.
아, 그래?
니거 같은 경우는 그냥 진짜 핸들이 너무 높아서 바람을 정통으로 때려 맞고 하니까 7, 80km, 이제 많아야 100km로 달려야 어울리는 이게 핸들 라이저네, 키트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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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천천히 다녀야 되는 거.
딱 이 속도가 딱 괜찮은 것 같아. 지금 5단이지, 6단까지 있으니까 얘는.
어, 어,
아, 6단은 좀 그렇고, 내 기준에는 5단으로 가야겠다. 딱 5단으로 이 50에서 100km로 달리는 이 오도동한 게 제일 재밌네, 얘는.
어, 어, 아,
근데 그러기엔 또 너무 이제 기어 내리고 땡기면은 또 겁나 잘 나가.
어, 어.
아, 이 재미를 포기를 못하겠어.
<laughs> 이거 재밌어.
어. 야, 확실히 T100은 아니야. T120 사야 돼.
아, 그래? 어.
어, 진짜. 간격 좀 벌리고 나 브레이크 테스트 한 번만 할게.
아이,
아, 이거는 좀 <laughs> 브레이크가 문제가 아니라 타이어가 문제네.
어. 타이어?
타이어 때문에 밀리는 거야, 얘는.
아, 그래? 어. 타이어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좀 고급형 타이어, 얘는 이제 투어링용 타이어라서 그립이 많이 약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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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확실히 내가 그때 동만이 거 탈 때도 똑같이 느꼈던 거지만은 성능은 차고 넘치는데 타이어에서 못 받쳐주니까 이제 많이 밀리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얘를 좀 더 세게 잡으면은 ABS 터질 거야, 아마.
어, 어,
이제.
어,
내 거 정도, 내 거 브이스트롬만큼만 서도 소원이 없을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좀 타이어가 아쉽네.
어이씨, 어, 어,
이건 타이어 좋은 거 바꿔야겠다, 진짜.
그래? 어,
근데 뭐 천천히 달릴 거면 뭐 상관은 없는데 속도를 좀 즐긴다.
나중에 막, 어, 어.
그럼 무조건 타이어 바꿔야 돼, 얘는. 야, 근데 이게 가속력이 진짜 T100하고 왜 이렇게 차이가 나지?
아, 그래? 많이 차이나?
아니, T100도 안 나가는 건 아닌데 T100은 진동이 많이 올라와서.
어, 어,
근데 얘는 진동이 별로 없다, 진짜. 특이하네. 왜 진동이 없을까, 얘는?
그래?
<laughs> 아예 없는 건 아니고 있긴 있는데 T100처럼 기분 나쁜 진동이 아니야.
어, 아, 그래?
내비는 직진?
465m 우에, 야, 우에, 오른쪽으로 빠져야 되는데? 여기 말고.
여기 말고? 여기서 한 번 더 가서?
그 다음. 한 번 더 가서. 여기서.
여기서.
어, 오케이.
오케이, 차 안 오고. 야, 핸들이 내 거보다 더 묵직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야, 되게 조그매 보인다, 내 오토바이가. <laughs> 뒤에서 보니까, 아, 맨날 뒤에서 네 오토바이 보다가, 이제 뒤에서 이제 내 거 지금 보니까, 와, 되게 조그마네.
네. 야, 얘는 진짜 소리로 진짜 감성을 뿜뿜하게 채워주는구나, 진짜.
어, 그런 게 좀 있어.
<laughs>
<laughs>
천천히 가면은 이제 소리 때문에 재밌다.
어, 어, 어,
이제. <laughs> 빨리 가면은 그 빨리 가는 대로의 그 엔진 반응이 이제 그것 때문에 또 재밌고, 방지턱.
어.
야, 진짜. 근데 하지만 운동성은 좀 거리가 멀다, 이제. 약간.
그렇지, 그렇겠지.
음.
어,
가벼운 느낌은 전혀 없고, 이제, 물론, 그 사이드 스탠드에서 이렇게 세우는 건 가볍지만은 달리기 시작하면 생각보다 묵직하니까, 이거는 이제 타봐야지 아는 거네, 확실히 이런 거는.
어, 어,
난 그냥 막연히 가벼울 거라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묵직해, 이게.
어, 어,
지금처럼 이제 와리가리 한다고 하지, 이런 거를.
어, 어.
이 느낌은 내 거보다 더 무거운 것 같아, 이거는.
아, 그래?
내 것도 만만치 않게 무거운데 얘도 무거워.
어,
<laughs> 아, 브이스트롬 타고 이렇게 졸졸졸 쫓아가면은 존나 느리다, 빨리 추월하고 싶다 이건데, 얘는 그냥 이 자체만으로 재밌으니까, 아, 추월할 생각도 안 들고, 아, 확실히 클래식과 할리는 천천히 가도 괜찮은 매력이 있어, 확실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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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니까 오토바이 분류가 크게 세 가지로 나뉘거든.
어, 어,
천천히 가도 재밌는 오토바이가 있고, 어중간하게 가도 뭐 빨리 천천히 가도 어중간하게 가도 빨리 가도 거기에 대응되는 오토바이가 있고, 빨리 가야지만 재밌는 바이크가 있고, 이제 얘는 어중간하게 다 천천히 가도 재밌고 빨리 가도 재밌고, 이제 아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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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내 거는 솔직히 천천히 가면 별로 재미는 없거든.
어, 어,
무게중심이 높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무게가 있어서.
어.
근데 이거는 진짜 확실히 괜찮다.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네, 진짜.
아, 그래?
이건 안고 죽어야 돼, 내가 봤을 땐. 진짜.
아, 그래? <laughs> 잘 타야 되겠네.
어.
아, 씨.
천천히, 앞에서 좌회전.
아이, 아,
어후. 아, 이제 지리산 곰 나올 때가 됐구나. 아씨.
아,
<laughs>
돈 많다며, 요즘에.
장난 아니라는데, 미친놈들.
어,
아니, 곰을 왜 풀어 대체. 난 이해가 안 되네, 아직도.
어. <laughs>
아, 편의점 하나쯤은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직진이지?
어, 직진.
응.
21km 직진까지.
오케이.
어,
여긴 편의점이었고 그냥 마트만 있나? <laughs> 진짜.
그러게.
화개장터.
아, 여기가 거기구나. 아,
아, 가보자고. 아이, 재밌네, 이게. <laughs> 이렇게 타도 재밌고, 저렇게 타도 재밌고. 참, 신기하네. 설대, 내 거는 설대 중요해. 설대가 힘들어. 이제 다리가 잘 안 닿으니까, 최대한 천천히 쓰고, 엉덩이를 살짝 내린 상태에서 이제 발을 내려야지 이제 안정적이거든.
어, 어.
너는 그래도 키가 있으니까.
된다, 야.
<laughs> 되지.
된다, 끝까지 말로. 아,
그 높은 거를 가자.
오케이.
출발도 주의해서 하고.
<laughs> 야, 야, 출발 좀 힘들다, 나. 어,
네. 아, 적응이 안 돼서 그래, 그거는.
어. 야, 니거 중립 잘 들어간다. 어,
한 번 더 꺾이고.
예.
아, 길 이쁘다.
그러니까, 어우.
코너 천천히. 그리고 앞에 신호등 브레이크.
아, 아,
어? 이상하게 길이 돼 있네. <laughs> 야, 길 진짜,
아, 길이 이쁘다. 와, 와우.
달릴만하다, 진짜. <laughs>
어,
아유, 아유, 이 속도는 아니다.
응.
<laughs> 확실히 코너용은 아니구만. <laughs>
아, 아, 길 이쁘다, 여기. 아, 씨.
달리기 좋다. 진짜 전라도가, 아, 진짜 최고시다.
어, 어,
<laughs>
어,
야, 차도 없고 길도 이쁘고 최고구만.
어.
선동아, 바꾸자. <laughs> 어.
지금? 어휴,
<laughs> 한 번 더. 오케이.
된 건가? 오케이. 오휴, 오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빨리 가. <laughs> 가자.
<laughs> 좀 이상한데?
어색할걸? <laughs> 그거?
야, 야, 내 거 뭐, 야, 이상한데? 야, 앞에 너무 야, 윈드스크린이 없으니까, 뭐 이상해.
어.
아, 되게 허전한데, 내 거?
현우 브이스트롬 싸게 판다더라.
<laughs>
<laughs>
오, 씨, 바람 엄청 많 세네, 이거. 야.
그러니까 맨날 현우가 앞에 윈드스크린 없는 발칸이나 아니면 이제 그 스바르트 필렌 이런 거 사다가 힘들면 내 거 바꿔 타는 게 편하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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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laughs> 존나 편하거든.
야, 그러네. 그리고 뭔가 없는 것 같아, 내 건 되게 허전하네.
그래서 나는 윈드스크린과 사이드박스 없으면 오토바이 탈 수가 없다.
어, 씨.
소방지터.
야, 내 거 되게 조그마다. <laughs> 씨.
<laughs>
아, 아, 뭔가 되게, 아, 좀 약간 초라하다고 해야 되나?
아니, 초라한 건 아니고 딱 그 정도인데.
내가?
<laughs>
아니, 니 거 앞에 이거, 앞에 이렇게 막 있잖아. 윈드스크린도 있고 되게 넓잖아, 앞에가. 내 거 뭐 앞에 떨어져 나간 것 같아, 그냥.
<laughs>
어. 야, 니 거 타다가 내 거 타니까 추워. <laughs> 아.